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국군체육특기병 이천이십육 년 일 차 일월에서 사월 입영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접수연도 기준 십구 세 이상 이십칠 세 이하입니다. 신체 등급 일에서 사 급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대한체육회 회원 종목 단체 또는 프로경기 단체에 등록된 선수입니다. 병역판정검사 미수검자 지원 가능합니다. 단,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수검 필요합니다. 접수일 기준 선수 미등록 상태인 경우 지원 불가합니다. 사 급 보충역 대상자는 병역처분 변경원을 신청하여 사 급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처분 변경된 경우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모집 일정은 접수기간이 시월 일일 수요일 십사 시부터 시월 십사일 화요일 십사 시, 접수 방법은 병무청 누리집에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형평가, 체력평가는 일시 장소가 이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부터 십일월 사일 화요일 국군체육부대입니다. 구체적인 전형평가 일정 및 종목별 평가 항목은 접수 마감 후 접수 인원을 고려하여 국군체육부대 누리집에 공지 예정입니다. 장소는 국군체육부대 주소 보이시죠? 여기서 합니다. 최종 발표는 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목요일 열 시입니다. 모집 종목 및 인원 제출 서류는 영상 뒷부분에 되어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 가셔도 있습니다. 제출 서류 관련 유의사항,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출 서류 잘못 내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불합격됩니다. 그래서 이거 잘 챙기셔야 돼요. 첫 번째, 제출 서류는 지원서 작성 시 특기별 서류 제출 항목별 첨부 혹은 응시지방청으로 이메일 전송을 하셔야 돼요. 제출 서류가 고화질이더라도 팩스 이용 시 저화질로 변환되어 경기 실적 등 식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제일 중요하다고 되어 있죠. 이 부분, 제출 서류당 한 개의 파일만 첨부 가능하여 여러 장을 모아가지고 한 장의 사진으로 찍어서 첨부하는 경우 경기 실적 확인 불가로 배점이 어떻게 된다고요? 미반영되는 등 손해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건 누구 손해일까요? 본인 손해십니다. 인적사항, 경기 실적, 발행 단체 직인 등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는 고화질 서류 제출이 필요합니다.
기타 유의사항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유의사항은 왜 유의사항이겠어요? 유의하시라고 있는 게 유의사항입니다. 그래서 꼭 읽어보셔야 되는데 안 읽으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선수 등록상 포지션, 체급과 지원 포지션, 체급 불일치 시 선발 제외, 선수 등록 확인서 및 경기 실적 증명서를 제출 기한 내에 제출하지 않을 경우 선발 제외, 선수 등록 확인서는 접수일 기준 최근 십 일 이내 발행한 서류만 인정, 제출 서류의 기록, 누락, 식별 불가능한 항목이 있는 경우 배점, 미반영 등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첨부 서류 이를 확인하시고 종목별 제출 서류 및 체력평가 안내, 참고, 서류 제출 전 반드시 기록 누락, 식별 불가능한 항목 존재 여부 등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국가대표 출전 기록이 필요한 종목은 경기 실적 증명서상 국가대표 출전 기록이 포함되었는지 확인하고 누락된 경우 별도 제출해야 합니다. 미제출 시 배점 미반영됩니다. 국군체육부대 제출 서류는 전형평가 시 제출하는 서류로 국군체육부대 체력검증 공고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원 전 부침의 첨부 서류를 모두 읽고 해당 종목에 맞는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차 국군체육부대 선수 모집 계획입니다. 앞에 제가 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나하고 해당이 되는 거 잘 챙기셔야겠죠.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돼요. 모집 계획에 있는 내용을 빼먹고 내가 안 봤다. 불이익은 누가 당하죠? 네, 본인이 당하는 겁니다. 모집 종목 및 인원, 제출 서류 보시고 여기에 해당되시는 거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응시지역별 신체검사 일자 장소 보시고 내가 어떤 병무청에 지원했냐에 따라서 날짜가 다릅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요. 내가 지원한 병무청의 날짜에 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방병무청 연락처입니다. 혹시 내가 뭔가 서류가 아니면 어떤 걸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병무청 여기 전화번호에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류 제출은 종목별 제출 서류 요약본을 보시고 내가 해당되는 거 챙기시면 될 것 같고, 제출 방법은 여기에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짬누나 블로그에 가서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기타 유의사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군 체육특기병 지원 방법 아주 쉽게 설명해 놨죠? 이 그림대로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